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보건정책관리학과 철학을 공부하고 있는 조유태입니다. 어느 곳도 아닌 이 비욘드 캠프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 이번 캠프에서 저의 목표는 여러분의 아이돌이 되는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뜻을 가진 아이돌처럼 여러분이 고민하는 것들에 꼭 정답이 아닐지라도 길잡이가 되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19년부터 고려대학교 학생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주기적인 견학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학습 멘토링을 제공하거나 공식 유튜브에 올라가는 전공, 입시 관련 유튜브 콘텐츠를 기획하고 촬영해왔습니다. 또한 주위와는 다르게 자발적으로 군대를 연장하여 간부 계급인 하사로 외부 작전에 투입해 하나의 소대를 관리하며 리더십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수직적인 군대와는 정반대인 수평적인 스타트업계에서 미국을 타겟으로 마케터로 일하며 대상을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누군가를 설득하는 방법을 익혔으며, 학교 박물관 도슨트를 통해 전시 기획, 스피치 능력을 키움과 동시에 학생들에게 유물을 설명하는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몸에서 나오듯이 교내 축구 동아리 주장을 맡고 있을 정도로 축구를 좋아하며 농구, 수영, 웨이트 트레이닝, 등산 등 모든 액티비티에서 앞장서는 제 모습을 캠프에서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피나는 노력과 다양한 도전을 통해 끊임없이 증명하는 제 삶의 태도가 이번 캠프를 통해 여러분에게도 전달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